2억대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로 되어 있고요. 지하 주차장까지 완벽하게 되어 있어서 직장인들과 신혼부부분들에게 정말 인기가 많은 집인데,
Check this out. I look good.
내가 직접 살 집처럼 리뷰하는 집주인TV의 배집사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집은 경기 부천시 원미동에 위치한 신축 현장에 와 있습니다. 여기 지하 주차장까지 완벽하게 되어 있고, 그리고 지금 역과의 거리도 정말 가까이 있습니다. 7호선 이용하시는데 불편함 없으시고요. 그리고 여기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로 되어 있는데, 그렇게 넓지는 않지만 그래도 정말 실용성 가치 있게 가성비 있게 정말 잘 만들어 놓은 곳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신혼부부분들한테 정말 인기가 많아요. 여기 거진 다 신혼부부분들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찾기 시작해서 나중에 큰 집으로 가자라는 뜻에서 저기 이제 대장 <laughs> 아파트들이 다 view에 보입니다. 전면에 막힌 거 하나도 없고 정말 좋은 집인데, 여기 가성비로는 정말 최고인 것 같아요. 주변 일대에서 정말 제일 저렴하게 나온 집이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그러면 이제 전실부터 꼼꼼하게 한번 보러 가보시죠. 전실입니다. 전실 보시면 이렇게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전실 거울, 그리고 이제 조그만 허리 선반 하나 있습니다. 디퓨저나 차키 두시면 될 것 같고요. 밑에 서랍장 위에는 이제 또 수납 가능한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키 큰 장 2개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키 큰 장 2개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띄움 시공도 또 미니멀하게 되어 있어 가지고 신발 한쪽에 보관하시면 될 것 같고요. 턱이 있어서 흙먼지도 덜 할 것 같습니다. 여기 이제 슬라이딩 도어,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화이트 프레임으로 잘 되어 있고, 안쪽에 들어오셔가지고 거실도 한번 보시죠. 거실 보시면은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맞벽 사이즈, 옛날 뭐 4억대 5억대 이렇게 막 그것보다는 좀 작지만은 그래도 이렇게 넉넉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 소파 사이즈만큼 튀어나와 있으니까, 소파 이렇게 놔두신다 치면은 TV, 원하시는 거 두시고 90인치 100인치 이런 건 안 되겠지만은, 그래도 적당한 사이즈의 TV 두시면은 시청하시는데 크게 불편함 없으실 것 같습니다. 네, 뭐 온도 조절이나 이런 건 다 되고요. 네, 여기 또 TV 아트월도 대리석으로 마감이 되어 있기 때문에 대리석 마루를 박아놨네. 마루네. 마루네. 어디 방염 스티커 보고 의심했어요. 방염 스티커 보고 대리석이면 방염이? 어? <laughs> 마루네. 습기 조심하셔야 <laughs> 네, 반대편에 주방 한번 보시죠. 주방입니다. 주방 이렇게 일자로 되어 있는데, 뭐 사실 요즘 신혼부부분들은 요리를 잘 안 하시죠? 다 배달 아니겠습니까? 예, 요즘 다 배달로 드시는데 요리를 즐기시는 분들을 위해서 또 가스레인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와우! 예. 뭐 거진 신부수업 아니겠습니까? 예, 여기서 된장찌개, 김치찌개 정도 끓이고 나서 아파트로 가야 <laughs> 되지 않겠습니까? 예, 요렇게 가스레인지 설치되어 있고 싱크대까지 되어 있습니다. 렌지랑 밥솥 놓는 공간까지 다 따로 나와 있고 수도 공간 이 정도는 충분해요. 냉장고 자리 어디 있냐고요? 예, 이쪽 끝에 있습니다. 이 주방이 일자로 쭉 돼 있어요. 일자로 돼 있으니까 식탁을 요 가운데 놔두신 분들도 있더라고요. 보니까. 예, 식탁을 큰 거 말고 2인용 식탁 그냥 두셨더라고요. 큰 거 말고. 근데 다른 분들은 여기 이제 크게, 예, 여기 크게 요즘 이제 홈테크, 재테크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예, 그래서 여기에 이제 살짝 그 최후의 만찬처럼 테이블 꽉 해가지고 이렇게 하신 분들도 있더라고요. 예, 거기서 이제 컴퓨터 업무 오쪽 이제 식사하시고 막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많이 하시던데 나름 내가 꾸미기 나름이니까 이쁘게 꾸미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주방은 이 정도로 하고 안방 한번 보러 가시죠. 안방입니다. 정확하게 퀸 사이즈 들어가면은 이 정도 공간이 남는데 저쪽 끝에 이만큼 띄어놨습니다. 띄어놨기 때문에 이걸 좀 밀어버리면은, 예, 프레임 이만큼 튀어나온 거 보이시지요? 예, 이거 안쪽으로 집어넣으면은, 예, 요만큼 공간이 더 나옵니다. 그런 말은 무엇이냐? 넉넉하게 쓰실 수 있다. 예, 이 정도면 뭐, 예, 괜찮습니다. 이 정도면 뭐 첫째, 둘째, 셋째 뭐, 이 정도면 뭐 완벽하지. 예. 단 하나 아쉬운 거는, 아씨, 천장에 아무것도 없네. <laughs> 아까부터 계속 거슬리는데 이렇게 <laughs> 이것만 덩그러니 <laughs> 콘센트만. 예, 에어컨은 또, 예, 협의하면 해준다니까. 예, 저번에 그랬어요. 저번에 이제 손님 모시고 왔을 때 에어컨은요? 이러니까 이제 조금 자기가, 하시면은 저희가 힘써 볼게요. 이래. 힘 잔뜩 실으셔. <laughs> 예, 안방 크기 이 정도 완벽한 것 같고, 화장실입니다. 예, 부부 화장실. 여기 이쪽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사실 작다. <laughs> 사실 조금 작습니다. 예, 작지만 그래도 용변 보시고 손 씻는 거 정도는 할 수 있습니다. 예, 아니면은 과감하게 요즘 여기 안방 화장실이 작잖아요. 이거 다 떼버리더라고. 이거 변기, 세면대.
어떤 걸 떼요? 아, 창고 용도로?
예, 다 떼버리고 이거 밑에 하수구 다 막아버리고, 그 이제 이 빠데 같은 거 있잖아요. 아니 실리콘이나 그 이제 나중에 뗄 수 있게 해놓아서 이렇게 다 막아버리고 여기 장을 만들더라고. 시스템장을.
음.
예, 이것도 빠지잖아요. 떼지잖아요. 빠로로 빡 꺾고 <laughs> 빠지잖아요. 꺾어가지고 몰딩 싹 해가지고 여기를 장으로 만들어 버리더라고요. 신혼부부들이 이제 힘 좋은 남편만 있으면 뭐 딱입니다. 예. 작은 방들도 보러 가시죠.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 예, 첫 번째 작은 방. 침대 사이즈 슈퍼 싱글입니다. 예, 슈퍼 싱글 침대 사이즈 들어가 있고, 여기가 거실이랑 안방이랑 작은 방이랑 같은 방향을 보고 있어갖고 채광 정말 좋습니다. 예, 근데 오늘 또 날이 또 흐리네요. 저희가 날씨 요정 아니겠습니까? 촬영만 오면 날이 흐려. 예, 나머지 작은 방도 한번 보시죠. 짜란! 여기 작은 방들이 사이즈가 다 괜찮아서 신혼부부분들이 정말 좋아해요. 왜냐하면 괜히 어설픈 뭐 2억 초반대 막 3억 초반대 이런데 빌라 같은데 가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예, 가면은 안방이랑 작은 방 하나는 괜찮아요. 예, 근데 나머지 작은 방 하나가 진짜 쓸데가 없거든요. 예, 진짜 쓸데가 없는데 방 보십시오. 와, 시스템장 진짜 막 11자 다 들어갑니다. 예, 11자 다 들어가기 때문에 이제 어머니나 아버님들이 이제 뭐 자식 농사 다 짓고 이제 우리 둘인데 큰 집 필요 없다 하시는 분들도 몇 분 들어와 계시거든요. 예, 그런 분들도 이런 집 진짜 선호해요. 여기 다 장 넣어 놓으시고, 여기 시스템, 여기 이제 드레스룸 시스템장 딱 짜놓으신 이유가 이 안쪽에 보면은 건조기랑 세탁기가 들어가 있어요. 네, 건조기 세탁기 들어가 있는데 베란다가 너무 작은데 여기 세탁기가 들어갈 거예요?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죠. 정확하게 맞춰가지고 <laughs> 만들어 놓은 거라고. 예. 가전제품이 나오면 가로 세로 사이즈부터 잽니다. 예, 재가지고 베란다, 이 정도는 돼야 이 제품이 들어가니까, 예, 이 제품 놓고 이거 <laughs> 이걸 사시잖아요. <laughs> 예, 그래서 이렇게 해놨습니다. 요거는 빼는 게 더 힘들어서 제가 달라고 할게요. 예, 제가 올 때마다 달라고 하는데 안 받으신 분 한 분도 없습니다. <laughs> 다 받았습니다. 예, 이거 달라고 할게요. 달라고 하고, 옆에는 뭐 철문이니까 다 아시죠? 예, 보일러랑 실외기 들어가 있는 곳이고, 이쪽에는 이렇게 또 공간이 남으니까 활용도, 예, 좋게 활용하셔가지고, 예, 방으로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메인 욕실을 깜빡했네요. 메인 욕실 보러 가시죠. 말이 정말 많았던 메인 욕실입니다. 여기가 말이 많았어요. 말이 많았었는데 그래도 여기 지금 샤워하시거나 염분 보시는 크게 불편한 사이즈는 아니거든. 네, 근데 이제 다 괜찮아요. 다 괜찮은데 뭐 이게 좀 좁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근데 벽 두께 보시면은 <laughs> 이 두 개 보시면 이게 엄청 두껍게 돼 있거든요. 예. 근데 이거 살짝, 예, 이거 살짝 알잖아요. 살짝 잘라가지고 탁 붙이면은 좀 더 넓어지긴 하는데 이거 타일 반만큼 정도 넓어집니다. 그러니까 굳이 넓을 필요는 없고 이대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대로 쓰시면 좋을 것 같고, 이 바로 앞에 목욕탕이 있으니까 때밀 때는 목욕탕 하시면 돼요.
이제 마무리하러 거실로 가보실까요? 지금까지 경기 부천시 원미동에 위치한 신축 현장 같이 한번 봤는데요. 여기가 왜 신혼부부들한테 이제 인기가 많은지 알 것 같습니다. 네, 진짜 지하 주차장까지 있고, 그리고 또 전철역까지 진짜 가까이 있으니까 7호선을 타시고 온수역까지 가서 온수에서 갈아타시고, 네, 여기에서 뭐 전국 사방팔공 뭐 다 갈 수 있습니다. 예, 여기에서 갈아타시면 급행을 타시고 가실 수 있으니까, 네, 정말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깔끔하게 출근하실 수 있어서. 그래서 여기가 진짜 인기가 많고, 이제 자식 농사 다 짓고 큰 집 필요 없어 하신 분들한테도 정말 인기 많은 곳이기도 합니다. 가성비가 정말 좋다 보니까 여기 2억대, 예, 2억대 가성비 정말 좋은 주택입니다. 예, 여기가 지금 뭐 2억대 분양을 하고 있지만은 주변에 일대에 비교를 하시면 딱 아실 거예요. 이 주변 일대 전부 다 3, 4억대거든요. 다 3, 4억대인데 여기 지금 딱 2억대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제서야 빛나기 시작한 현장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네, 여기 지금 뭐 궁금한 사항 진짜 많으실 텐데 위에 번호로 언제든 문의 남겨주시면 저희가, 네, 친절히 답변을 드리니까 문의 남겨주시고, 상세 설명 아래 써놨으니까 한 번씩 읽어봐 주시고요. 그러면 저는 또 더 좋은 집 찾아서, 네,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안 하셨다면 꼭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